솔라 그라티아 오직 은혜, 대전 씨비에스에서 함께하는 내 마음의 평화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순서 한장입니다. 모두의 마음이 그러할까요? 뭐 나의 자녀는 비록 아니더라도 수능시험에 임하고 있는 모든 학생들이 오늘은 다 나의 자녀와 같아서 시험 마칠 때까지 모두가 힘내기를 좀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 시각에 아마 영어 시험 한창일 텐데 이 모든 시험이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실 하나의 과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또 무엇보다도 누구나 좀 긴장되었을 수험생 부모님들께도 마음을 전해드리면서 내 마음의 평화가 응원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이단 신천지 기독교 교리 바로 알기 주기도문 시리즈 우리는 말씀 안에서 힘을 얻겠습니다. 광고 듣고 목사님 만나 뵙겠습니다.
이천십칠 교육부 링크플러스 재정지원 사업 선정 대덕대학교, 이천십오 교육부 대학구조개혁평가 우수대학 대덕대학교, 중견기업, 대기업, 글로벌 해외 취업까지.
대덕대학교 총장 김상인입니다. 대덕대학교에 오셔서 취업의 꿈을 꼭 이루십시오.
네, 목요일 시간 기독교 교리 바로 알기 도움 말씀 대전 언약교회에 섬기시는 장철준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눈 내렸어요.
네, 어, 아침에 한 열 시쯤에 아주 펑펑 내렸습니다. 예.
와, 어떠셨어요?
<laughs> 예, 너무 좋았고, 아직까지, 예, 어린 나이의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눈 보시니까. <laughs> 좋으셨어요? 아직은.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어, 지금은 그쳤지만 또 내일까지 눈 소식 많이 있어서, 예, 뭐 항상 안전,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수능시험 진행 중이거든요.
예, 네, 아, 수능시험, 예, 영어 참 어렵게 공부했는데, <laughs> 예,
음, 영어 시험. 두 시 십 분까지, 아, 두 시 이십 분? 예, 맞습니다.
예,
그때까지 영어 시험인데, 아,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렸던 눈처럼 우리 아이들의 마음도 좀 기뻤으면 좋겠네요.
예, 맞습니다.
오늘 마무리하고 좋습니다.
시험 잘 치르시고 그 공부한 것만큼 하나님께서 좋은 성적을 주실 겁니다.
음.
그래서 부모님도 기도하시고 또 결과 자체를 또 하나님께 맡기면서 또 이것 아까 우리 멘트 너무 잘해주셨는데 인생, 큰 인생을 보면 아주 과정에 불과합니다.
아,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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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나운서님도 저도 수능 시험 쳤지만 아주 중요하긴 하지만 더 큰 중요한 일들이 사실 많거든요. <laughs> 예, 예, 그런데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면서 아, 이 시험 순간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결과 얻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네. 음. 음.
예.
좋습니다.
제가 저희 그 씨비에스 라디오 아침에 그 김현정 뉴스쇼를 듣던 중에 오늘 이제 고삼 수험생 부모님인데 포항의 지진 때문에 이제 좀 기울어진 그 아파트에 사시는 부모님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아, 예. 음.
그래서 한 주 동안 집에 못 지내서 아무튼 아이가 오늘 이제 시험을 보러 갔다고 하는데 마음이 좀 애잔하더라고요.
아, 예. 예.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포항 지진 얘기 말씀 나누던 중에 또 이렇게 청취하시던 분들께서 아, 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재난을 어떻게 좀 바라볼 것인가 많은 의견들도 주셨거든요.
네.
음, 어떻습니까? 그래도 오늘 좀 무사히 진행되고 있어서 감사해요.
네.
그렇죠? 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희들에게 이런 여러 가지 은혜를 주시는데요. 아, 그 은혜들 따라서 이 지신이나 여러 가지를 하나님의 그 은혜로 잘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겸허하게 또 우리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순종하면서 나가는 것이 아주 유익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예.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말씀으로 힘 얻겠습니다. 주기도문 오늘은 제팔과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참 간절한 이런 고백이 아닐 수 없는데 어, 어떻습니까? 죄와 사탄의 유혹과의 싸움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어떤 것을 좀 중점으로 말씀 나누게 되죠?
네, 저희 오늘 주기도문 그 우리에 대한 간구를 지금 계속 배우고 있는데요.
네.
살펴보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임할 것인가에 대한 우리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실천 사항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오늘 핵심은 어, 그 지난번에는 우리의 것을 포기할 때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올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쭉 살펴봤는데 오늘은 어, 우리가 포기해도 우리의 포기나 또 우리의 어떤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사탄, 악한 자가 배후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실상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선한 일을 하려고 해도 어, 유혹이나 또 우리 죄성이 그것을 방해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흐트러뜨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 나라가 악한 자, 곧 죄와 사탄과의 치열한 전투 현장에서 온다는 것을 이제 오늘 어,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음. 음.
예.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그렇죠?
네.
음, 그런. 자, 소교리 문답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 소기름도 백육 문에서 오늘 그 간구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백육 문 여섯째 기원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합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여섯째 기원에서 우리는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거나 또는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건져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음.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음. 여섯 번째 간구에서 중요한 단어가 시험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시험.
예.
음, 오늘도 수능 시험이지만 <laughs> 그것과 별개입니다.
<laughs>
이 의미를 좀 먼저 짚어볼게요.
네, 이 시험이란 단어도 우리 한글도 사실 이 비슷한 면이 좀 있는데 이 원어로 쓰인 헬라 단어도 이게 두 가지 용례로 쓰입니다.
음. 음. 네.
지금 우리 모든, 모든 그 수능 시험 치는 친구들이 시험을 치지 않습니까?
음. 네.
말 그대로 수학 능력이 얼만큼 되는지를 자기 레벨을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그 레벨에 맞게끔 이 대학에 가고 또 자기 적성에 맞게끔 대학에 가는 이런 어떤 검증 혹은 어떤 좀 더 진일보하기 위해서 자신을 돌아보는 이런 시험 테스트라는 의미로 한 가지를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음. 네. 음.
또 하나는 유혹이라는 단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음. 저희가 시험 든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래서 우리 보통 뭐 성도님도 어떤 분도 안 나오시면은 아, 저 성도 어떤 시험이 들었을까?
음.
혹은 또 내가 말실수를 해서 저 성도 시험이 들었을까?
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유혹이란 의미로 쓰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용례를 보면은 테스트라는 용어가 신약 성경에서 시험이라는 용어가 스물한 번 쓰이는데 이 테스트란 의미로 아홉 번, 아홉 번, 유혹이라는 의미로 스물한 번 가운데 열두 번 쓰이기 때문에 사실은 비슷하게 쓰입니다. 어느 것이 더 많이 쓰이고 적게 쓰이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음, 네. 음.
근데 이게 문맥을 보면 바로 알 수 있거든요. 어느 의미인가? 그래서 그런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라는 것을 이제 소위 말하면 직역을 좀 하면요. 우리를 시험으로 이끌지 마소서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뉘앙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음.
아니, 긍정적인 얘기, 얘기면은 우리 시험을 반드시 치러야 되죠. 왜냐하면 이 치러야 자기의 객관적인 능력도 알고 또 내가 대학 가서 어느 정도의 수학 능력이 있는지 공부할 능력이 있는지를 테스트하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그 시험을 쳐야 되는데 긍정적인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는 시험으로 이끌지 마소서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요. 또 바로 그 다음에 보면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얘기하는데 이 시험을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악이라는 거와 동의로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곧 우리를 시험에 이끌지 마소서라는 것과 똑같이 이 시험은 우리를 유혹하는 것, 우리를 걱정에 빠뜨리는 것, 우리를 하나님 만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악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이 동의어로 오늘 시험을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가 주기도문을 드릴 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이제 고백을 드리는데, 어, 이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는 그 주체가 된 악에 대해서 그 실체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는 늘 이 세상과 구별된 가운데 악에서만큼 정말 건져주소서 늘 기도를 하잖아요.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음, 실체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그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얘기하는데 악이 이 우리 한글만 딱 보면은 그냥 어떤 그 마음의 상태 혹은 어떤 이렇게 중립적인 그런 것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이 원어로 보면은 악한 자에게서 구원하시옵소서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야.
그래서 이게 악한 자라는 것인데요. 곧 말하면 이 악한 자가 누구냐 하면은 유혹을 하는 주체가 있다는 걸 얘기하거든요.
음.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는 주체가 있다는 걸 얘기하는데 바로 그것은 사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아담과 여자에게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을 하셨는데 이것을 떡하니 유혹한 사람이 바로 유혹한 그 대상이 바로 사탄입니다. 그렇죠? 정말 너희가 죽을 거야. 하나님 그렇게 얘기했는데 죽지 않아. 음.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 같이 될 것이야 라고 하면서 유혹을 하면서 아담과 여자를 유혹해서 죄에 빠뜨렸고요.
네.
또 이 유혹의 방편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 사십사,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인을 책망하시면서 사탄이 너희 아비인데 사탄은 거짓의, 거짓의 아비라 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사탄이 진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없는 허황된 것 혹은 있는 것을 은폐시키면서 사람들을 유혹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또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악과 시험은 그 배후에 사탄, 곧 우리를 유혹하는 악한 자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를 할 때 우리 세상을 쭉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유혹거리가 많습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서 예를 들면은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선정적인 것에 아주 유혹을, 음란한 죄들의 유혹을 많이 당하는데요. 자기가 오늘 아침에 기도하고 딱 마음을 먹었어요. 내가 이런 어떤 음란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하겠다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매스컴에서 예를 들면은 낯뜨거운 장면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음. 네, 네.
음란 장면들이.
음.
그러면 이 사람의 마음 가운데 이런 유혹들이 막 올라오게 됩니다.
음.
우리 자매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쇼핑 같은 거, 또 미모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아, 난 오늘 마음을 아름답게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laughs> 뭐 다이어트를 자극하는 어떤 그런 어떤 아름다운 여자들이 나오면은 이 자기도 모르게 어떤 자기의 마음을 아름답게 하는 것보다 외향을 치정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포커스를 맞추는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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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을 잘 단속했다 해도 이 유혹하는 주체가 와서 우리를 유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거의 뭐 매일 매 순간마다 일어나는데요. 바로 이것에서 구원을 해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야, 근데 우리가 그럴 때마다 누구 핑계 댈 수 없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어, 나는 그런 마음이 없었어.
<laughs> 예.
근데 사탄이 유혹했어. 이러하지 않을 수 없으니.
예, 그래서, 아, 우리 아나운서 너무 정말 여기서 잘 얘기하셨는데요.
음.
여기서 보면은 가끔씩 사람들이, 인간의 죄가 여기서 발동되는데요.
야.
죄를 짓는 주체는 사람입니다. 유혹은 사탄이 하지만 죄는 사람이 짓고, 바로 본인이 짓는데, 이 사탄이 최소한 죄를 짓게 하기 위해서는 유혹하고 이제 그것을 소위 말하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두 명의, 두 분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아우.
온 세상이 하나님 주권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욥기 보면 하나님이 욥이 아주 경건하다 자랑을 합니다.
음.
하나님이. 그런데 사탄이 하나님한테 따지거든요.
네.
어, 저 욥이 저렇게 경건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렇게 많은 물질과 자식을 풍성하게 주셨기 때문이다. 또 저렇게 건강, 가죽은 가죽으로 맞바꾼다 했는데 건강이 저렇게 좋으니까 물질을 잃어버려도 건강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다. 이 두 가지를 치면 욥은 끝장난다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실 때 사탄이 내려가서 욥을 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만사가 다 하나님의 운영하에 하나님이 주권하에 있기 때문에 이 소위 말하면 유혹하는 것은 하나님의 허락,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무엇이냐면은 바로 우리가 그 유혹에 소위 말하면 마음에 오케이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나는 하기 싫은데 갑자기 손이 올라가서 물건 훔치거나 음. 갑자기 난 하기 싫은데 손이 가서 뭐 음란 동영상을 본다거나 음. 갑자기 내가 하기 싫은데 어떤 돈을 과, 과소비를 한다거나 이렇지 않습니다. 그 유혹을 받고 아, 나 저거 하고 싶어 하면서 자신의 본능이 이렇게 발동되는 거죠.
음, 네.
그런데 이렇게 본능이 발동될 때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이것은 자기 죄를 팽개하기 위해서 사탄이 유혹한 거지 내가 한 게 아니야 하면서 자꾸 사탄의 유혹을 돌립니다.
음.
예를 들면 제가 청년 사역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 청년들 가운데 일어나는 많은 범죄 가운데 한 가지가 이제 음란에 대한 범죄가 참 많습니다. 이게 미혼에 대해, 미혼이기 때문에 음란에 대한 범죄가 많은데, 제가 한 형제가 어떤 죄를 짓고 나서 또 다시 그 음란의 죄를 지은 거예요.
음, 네, 네, 네. 음.
그 제가 너무 화가 났습니다.
네. 그걸 서로 이제 좀 고백합니까? 서로 이야기하는군요.
예, 예. 이게 목사인 저에게 와서 고백을 하죠, 은밀하게.
음. 네, 네. 음.
이제 은밀하게 저한테만 와서 고백을 하는데, 제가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렇지 않아야 되겠지만은 이제 따끔하게 하고, 그렇지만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다시는 그러지 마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두 번째 또 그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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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왜 그러냐, 저번에 그렇게 엄중하게, 어, 이 경고를 받고 또 이렇게 소위 말하면 권징을 받았는데도 왜 그러냐라고 얘기하니까 이 친구가 핑계를 대는데, 그때 마침 비가 와서 그 여자분하고 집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음. 아.
그 다음에 그 여자분이 옷이 짧은 치마를 입고 왔다.
음.
아, 제가 너무 열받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셨어요.
어, 그럼, 예, 치마, 예.
음, 본인은 그러한 유혹을 그냥 받았다라는 것이었군요. 음.
그럼 치마를 입고 오면 무조건 나쁜 짓을 해야 되겠냐?
음.
그리고 또 비가 오면 무조건 나쁜 짓을 해야 되겠냐?
음.
너의 죄를 딴 곳에 핑계하는 아주 악한 마음이 나한테 있구나 라고 제가 강하게 권면하고, 사실은 이제 그 친구가 이 권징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그 뒤로 저하고 이제 교제를 하지 않게 되었는데, 이렇게 사람이 악하고 핑계하거나 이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
아. 아.
사실 이것은 뭐 그 형제를 제가 엄하게 책망했지만 제 스스로도 제가 어떤 조금 예를 들면 실수를 하거나 설교를 할 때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성도들한테 알리면은 제 스스로도 자꾸 핑계 대려는 어떤 이런 마음들이 생기는 걸 보면서, 야, 사람의 죄는 정말 끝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유혹은 사탄이 하지만 죄를 짓는 주체는 우리라는 것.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그 죄를 엄하게 물으시고, 사단에게도 물었지만 유혹한 사람에게 물었지만 아담과 하와에게 엄하게 물으시면서 그 죄가 사실, 사실 우리가 제 본성을 이어받는 그런 경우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사실 한 구절씩 이렇게 좀 살펴보면서 굉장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체적인 것들을 또 요구하시는 동시에 우리가 또 그렇게 삶 가운데 살아가기를 정말 바라시는구나라는 마음이 많이 이제 듭니다.
오늘 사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이 한 구절 안에서 아, 사탄의 유혹에 아마 오늘도 우리는 오늘 하루 가운데도 참 많은 이러한 유혹 가운데 서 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음, 결국 그 선택이 나로 인한 것임을 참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렇죠? 이것이 바로 여섯 번째 간구의 핵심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간구에는 이제 사탄의 유혹에서 하나님 우리를 구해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표면적으로 이렇게 되는데요.
음. 네.
실제로 그 이면을 보면 하나님, 사탄이 유혹을 와도 우리가 그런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라는 사실 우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자칫하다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좀 더 살펴볼 건데요. 사탄에 대한 태도가 어, 어떤 사람들은 아예 없다라고 생각한 사람, 또 어떤 사람 너무 지배받아서 뭐 감귀 귀신, 음란 귀신, 뭐 이런 귀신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잘못된 것들 사실 이단 쪽이 이런 쪽이 많은데 다음 시간에 이걸 집중적으로 저희가 살펴볼 건데, 그래서 그것이 아니라 어, 사탄은 있는데 결국 죄는 우리가 짓는 겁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그 우리가 짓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 믿음을 굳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가 바로 오늘 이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기도의 아주 핵심적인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지금 시각이 한 시 사십육 분 삼십오 초 막 지나고 있습니다. 자, 목요일 시간 이단 신천지 아웃 기독교 교리 바로 알아보기 이 시간 장재철 목사님과 함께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참된 기도를 대전 CBS 내 마음의 평화를 통해 듣고 계십니다. 저는 대전 언약교회 장재철 목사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계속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자, 사탄의 유혹을 이기게 해달라는 것이 이제 여섯 번째 간구의 핵심인데, 그런데요, 이 주기도문의 큰 주제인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하나님 나라, 와, 이것이 또 이제 연관이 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음.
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기도문 전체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 갈 것인가에 대한 그 기도 제목인데요.
음.
이 사탄에게서 우리를 구하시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하나님 나라와 아주 관계가 깊은데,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네. 임하는데 갑자기 우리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떡하니 뭐 오늘 가니까 뭐 예를 들면은 그 모든 부정과 부패가 사라지고 어 재수가 없어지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예, 제가 도서관에 간 노트북을 도서관에 놔두고 다녀도 아무런 마음이 <laughs> 편하게 어떤 귀중품을 놔두고 다녀도 편하게 이런 그런 세상이 오지 않습니다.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런 세상 안 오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우리 가운데 임하냐면 전투를 통해서 성취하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야.
그래서 왜냐하면은 지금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미 서서히 임하고 있지만 사실 지금 이 땅의 모든 것은 사탄이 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을 보면 사탄을 공승 공중 권세 잡은 자라고 얘기했고, 예, 맞습니다.
음, 찬양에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심지어 마태복음 사 장 팔 절에서는 사탄이 예수님에게 시험을 할 때 천하 영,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며 나에게 절하면 이것을 모두 주겠다고 했는데 이 영광, 이 모든 것을 다 자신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제가 예전에 어떤 아는 그 목사님하고 한 명 얘기를 했는데 사회 엔지오 단체에서 운동을 하시던 아주 뭐 그 훌륭한 분이셨거든요.
네.
그런데 목사님이 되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그 엔지오 하다가 이제 목사님 되셨냐고 여쭤보니까, 그러니까 엔지오 단체 하시는 분들 참 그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자기 거 내려놓고 열심히 하는데 자기가 무엇을 봤냐면 결정적일 때 자기의 이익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가는 것을 보는 걸 봤답니다.
음.
그래서 매스컴에서는 그 사람들이 깨끗하고 정직하고 이렇게 보이는 점도 있지만 실제로 자신 생활하다 보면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요.
네, 네.
그래서 야, 이 복음이 아니고는 사람이 바뀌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자기는 하나님께 이제 목사로 서약하고 이제 목사가 됐다는 얘기를 하셨는데요.
아.
이렇게 사탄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권력과 명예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권력과 명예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전투하는 방식으로 이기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셨습니다.
음.
특별히 그 주적이 바로 뭐냐면은 사탄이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할 때 우리를 군인으로 많이 비유하셨거든요.
음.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군대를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한다라고 하면서 군인은 자기 사생활에 매이지 않는다고 얘기하면서 이 군인으로 얘기했는데요.
네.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군인으로서 부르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지트는 우리의 그 본부는 교회입니다.
음.
그렇죠. 예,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매주 가서 총탄을 받습니다. 그렇죠. 예, 무기를 받고, 어, 진리의 검, 말씀의 검을 받고 각자 현장에서 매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정직과 부정직이 얼마나 판치는 경우가 많습니까? 사소한 쓰레기 버릴 때, 제가 쓰레기 버릴 때도 야, 이거 재활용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하셔야죠.
예, 이제 재활용 아닌데 재활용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듭니다.
<laughs>
예, 그런 거라든지 예를 들면은 어떤 공금이 있을 때 이걸 몇천 원을 우리 교회 어떤 자매가 얘기하는데 자기 하, 자기 학교에서 체육부를 맡았는데 체육부 지도 담당인데 이 몇천 원 내가 이렇게 커피 한 잔 사 먹어도 될까?
음. 음.
이런 사소한 고민에서 공금이기 때문에 고민에서부터 또 어떤 권위가 많은 사람들은 수천 수백억 원을 예를 들면은 그 사탄의 매일 직면 가운데 서 있습니다.
음.
그래서 국가에서 인사청문회를 하는데 저는 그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과거에 어떤 부정이 있으면 그 작은 것에서 큰 걸 사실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장관이 되거나 예를 들면 어떤 높은 사람이 되면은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행동 한마디에 몇천억 또 몇몇 명의 사람들의 삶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음.
가급적이면 뭐 완벽한 사람은 없겠지만 정직하고 깨끗한 사람을 뽑아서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 바로 그 자리에 우리 크리스찬이 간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사탄에 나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군인으로서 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방송을 듣는 우리 모든 청취자분들은 지금 전시 상황임을 <laughs> 염두에 두시고 예, 씨비에스 본부에서 예, 전시 상황을 <laughs> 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지금 전투의 현장에서 유혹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야, 아우, 정신이 바짝 듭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좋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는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이 승리의 방식으로 이제 얻을 수가 있는데, 사실 우리 삶 가운데 서 있습니다. 늘 마무리하면서 이제 도움 말씀 듣는 것은 아주 구체적으로 이 삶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것인가, 어떤 태도를 좀 가져갈 것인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예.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전투하는 방식으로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데인데 우리는 평생 싸움하면서 이제 예수님을 보게 될 건데요.
음. 음.
이제 싸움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은 다른 사람의 눈에는 안 보이는데 자기에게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음?
회사에 들어갔는데 다른 사람은 다 불법으로 리베이트를 받고 돈을 받는데 다른 사람들 별 생각, 어, 이거 괜찮아 이렇게 하는데 자기한테만 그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그럼 하나님께서 그걸 보여주시는 겁니다.
야.
그래서 교회 말씀을 들었든지 성경을 읽었든지 또 좋은 크리스찬 선후배들하고 대화를 나눴든지 그분 자각이 생기는 거죠.
음.
그래서 바로 그 자각이 생기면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헌신을 하라고 사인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암호를 내리는 거죠.
음.
저긴 네가 해야 될 전투 현장이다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시는 겁니다.
음. 아, 때로 부정하고 싶잖아요.
<laughs> 예.
어우, 주님 저는 아닙니다.
예.
감당해야 할 몫, 몫이 될까요? 막 이런 고백 드리죠.
아마 능력이 됐기 때문에 비밀 첩보요원으로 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보내시고 나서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한 건데요.
음.
그 현장을 직면했더라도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것을 외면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네.
그런데 외면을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한 가지가 이제 그것을 자신의 이익과 결부되기 때문이죠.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때 내가 여기에서 이것을 얘기하고 이것을 말함으로 인해서 자신의 이익을 포기한다는 생각을 가질 때 그 전투가 승리로 이끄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우리 기독교인뿐 아니라 많은 위대한 사람들을 보면은 어떤 아주 중요한 증언들을 하거나 또 어떤 중요한 어떤 증거물을 내거나 또 말을 할 때 보면은 자신의 이익을 포기하면서 심지어 내가 오해를 받아서 사람들한테 비난과 핍박을 받을 수도 있지만 이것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결심이 있었을 때 그 역사가 또 윤리와 또 어떤 미래가 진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매주 좋은 설교를 듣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일 겁니다. 아마 딴 사람들은 그냥 뭐 공자 맹자 책 읽은 사람들은 하나만 보인다면 우린 열 가지를 보일 겁니다. 그러나 그 열 가지 보일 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어떤 이익됨, 여기서는 소위 말하면 리베이트, 뭐 떡국물이라고 얘기할까요? 예, 그런 것들을 포기할 때 하나님 나라가 전진된다는 생각을 가지시면서 힘있게 그 자신을 포기하고 그리스도만 의지하는 군인으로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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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대장 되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오늘 목사님께서 마무리에 또 주시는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앞서 잠시 뭐 엔지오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겨울철이 되니까 또 엔지오 단체들의 움직임이 예, 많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지금도 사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뭐 비기독인이라도 우리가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선한 길에 또 애쓰시는 분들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아, 볕이 들고 좀 눈은 알았으면 좋겠지만.
<laughs> 예.
<laughs> 예, 아무튼 늘 좀 긴장하고, 어, 그리스도의 군인으로서 정말 당당히 서는 그런 오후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초 인사 부탁드릴게요, 목사님.
네, 어, 열심히 전투하시면 그 전투의 고지의 승리의 깃발을 그리스도가 꽂고 계실 것입니다.
아, 좋습니다.
예, 그리스도를 보고 힘있게 나가시고 또 이 겨울에 열심히 사회활동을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제가 또 응원을 합니다.
음,
<laughs> 예.
승리의 깃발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전조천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저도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